로마서 삼 장입니다. 로마서 삼 장은 일 장에서 이방인들이 죄인이다. 이 장에서는 유대인들도 죄인이다. 뭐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도 죄인이다. 이렇게 풀어가고 있고, 삼 장에서는 모두 다 죄인이다. 그런 이야기합니다. 구 절에 보세요. 그러면 우리는, 어, 그러면 어떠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그래서 어, 삼 장에는요, 우리는 그러면 예수 믿는다는 우리는 그럼 괜찮단 말인가? 아, 그렇지 않다. 이 이야기를 삼 장에서 합니다. 일 절에 보겠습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헬라, 할례의 유익이 무엇냐? 어? 유대인의 나, 나음, 율법을 어, 이제 구약을 얻고 성경을 아는 자들의 나음이 뭐냐 하는 거예요. 유익이 뭐냐? 범사에 많이 있는데 우선은 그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알게 된 거예요. 이게, 이게 복입니다. 말씀을 알고도 못 깨달으면 참 안타까운 일인데, 그 이제 먼저 하나님을 아는 이런 자들의 나음, 음, 그게 뭐냐? 그건 틀림없이 나음은 있어요. 어, 우리가 예수 믿고 안 믿고 하나님을 성경을 알고 모르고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 차이가 뭔가 하면 성경을 알게 됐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 삼 절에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면 어떻게, 어떻게 되겠느냐? 안 믿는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했느냐 이 말이야. 안 믿는다고 삼 절이 이 말입니다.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밑보심을 배하겠느냐. 이 밑보심이란 말은 믿을 만하다 이 뜻입니다. 사람은 믿을 만하지 않죠. 세상은 믿을 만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믿을 만한데 사람이, 삼 절이 그 말입니다. 어떤 사람이 안 믿는다고, 안 믿는다고 없는 거냐? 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미국이 눈에 여기서 안 보인다고 아, 없다 뭐 이런다고 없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것처럼 하나님을 안 믿는 것이 하나님을 믿을 만한 하나님을 어, 하나님을 폐할 수 있느냐? 어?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막 하나님 어디 있냐 뭐 이러잖아요. 어, 그런 것들이 하나님이 진짜 없는 걸로 되느냐? 그렇지 않다. 이런 이야기합니다. 사 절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사람은 다 거짓되지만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라. 하나님이 참되시기 때문에 어, 여러분 이게 이제 믿을 만하다 이 말이에요. 주께서 주의 말씀의 의롭다함을 얻으시고 판단하실 때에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자, 오 절에 보세요. 그러나 우리 불의가, 우리의 잘못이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 하겠느냐 이거예요. 우리의 잘못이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한다. 어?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리를 어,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아, 진노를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이거예요. 우리의 불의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나는 것이 하나님이 불의하냐? 이것이 도로 하나님의 의다. 의가 드러나는 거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오 절은 조금 설명할게요. 우리의 불의가 하나님의 진노를 가져오는데 그 하나님의 진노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첫 번째로 이게 무슨 의미인가 하면 우리의 불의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나타났거든요. 그럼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 삼 장 이십육 절을 한번 보세요. 삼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이 십자가, 하나님, 우리의 불의 때문에 나타난 하나님의 진노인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이십육 절에 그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그랬단 말이에요. 이 십자가는 첫째로 하나님이 의롭기 위하여 어, 하신 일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 믿는 우리에게도 의로움을 주시기 위해서 하신 일이다. 그렇게 설명되어 있거든요. 어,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를 무조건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정당한 방법으로 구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난다. 그런 의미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의 불의가 하나님의, 그 돌아가서 오 절에 다시 한번 보세요. 우리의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 하겠느냐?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냐? 예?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못 박으신 하나님이 불의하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첫째로 하나님의 진노는 십자가라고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끝까지 예수 안 믿는 자를 심판하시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불의하냐? 이런 의미입니다. 아, 그래서 그 우리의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한 이것이 어, 하나, 하나님이 불의한 일이냐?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불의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은 것이 이런 하나님의 진노가 하나님을 불의하다고 할 수 있느냐? 이런 의미로 오 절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육 절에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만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찌 이 세상을 심판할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을 또 부활하신 것을 믿지 않는 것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데, 이런 하나님의 의로움을 통해서 하나님은 심판하신다. 칠 절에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어, 참되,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응? 우리의 이 거짓말, 우리의 잘못된 것 때문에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지요. 우리의 잘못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이 얼마나 풍성합니까? 그 풍성함, 또 우리의 잘못된 모습으로 하나님을 안 믿는 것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하심이 더 풍성합니다. 그의 영광이 되었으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겠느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그 풍성함을 죽으셨는데 우리가 어떻게 어, 죄인으로 또 심판을 받겠느냐. 어, 또한 또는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어, 이렇게 하는 것도 잘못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잘못 깨달으면 그렇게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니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어, 사람들이 잘못 깨달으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 다 용서해 주었는데 무슨 죄를 지어도 뭐 하나님 다 이해할 거야. 이런 마음을 먹는 것은 어, 이건 옳게 예수 믿는 게 아니다. 예? 아, 그건 잘못된 거다 하는 이런 내용이 팔 절입니다. 자, 구 절에 보니까 그러면 어떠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이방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앞에서 이미 선언했지요. 헬라인이란 말은 이방인입니다. 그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전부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이미 선언했다. 십 절 기록된 바 의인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는 거예요. 하나도 없다. 그러면서 보충 설명합니다. 깨닫는 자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도 정말 없습니다. 다 치우쳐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이 목구멍은 열린 무덤과 같아요. 그 혀는 속임을 일삼는 거예요. 참 우리 혀가요, 잘 속입니다. 참 우리가요, 이 자기를 포장하는 일에 얼마나 잘 속이는지 모릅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의 혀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의 혀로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 사이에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네요. 우리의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우리가 아닌 우리는 이렇게 죄 덩어리죠. 어? 그 또 발은 어떻습니까? 십오 절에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찾지 못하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고 하나님 무서워할 줄 모르고 마음대로 이렇게 거짓되게 사는 이런 모습이 우리의 진정한 모습이다 하는 거예요. 십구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율법을 무릇 율법을 말하는 율법이 말하는 바는 뭐라고 합니까? 율법 아래 있는 자에게 말하는 것인데 이 모든 자, 첫 번째 율법이 말하는 것 일. 모든 입을 막습니다. 율법이. 또 이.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합니다. 여러분, 율법이 말하는 것은요, 꼭 우리 기억해야 됩니다. 율법은, 성경은 우리에게 지키라고 준 것 아닙니다. 이게 이제 잘못된 믿음은 자꾸 지키려고 해요. 여러분, 지키려고 하지 말고요, 예수님이 해놓은 걸 믿어야 됩니다. 율법이 하는 일은 뭐냐? 우리에게요, 우리의 입을 막는 거예요. 왜 입을 막아요? 야, 너 이거 잘못했지? 그러면 할 말 없어요. 누가 율법을 지킬 수 있습니까? 아무도 못 지키거든. 그 밑에, 바로 밑에도 이십 절에도 율법의 행위로 그를 그 앞에 의롭다 할 육체가 아무도 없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입이 막히는 거예요. 그걸 두 번째로, 어, 너 잘못해서 너 심판받아야 돼. 응? 그래, 하나님의 심판이 있게 하기 위해서 율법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율법의 목적입니다. 이게요, 참, 어, 이런 걸 몰라가지고 자꾸 율법, 자꾸 잘 살면, 내가 열심히 살면, 어? 되는 줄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 가운데 <clears throat> 바른 믿음이 아닌 말이 있습니다. 이런 말은 잘못된 겁니다. 내가 열심히 했더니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줬다. 이런 말 우리 예사로 하거든요. 그 정확한 말은 아닙니다. 열심히 살았더니 하나님이 복을 주신 게 아니에요. 어, 열심히 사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은 그렇게 열심히 하니까 복을 받았다. 이 말을요, 우리는 예사로 한다고요. 그런데 정확하게 성경을 이해하고 만나면 사람이 열심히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막 기뻐가지고 복을 주시고 이런 건, 이런 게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러니까 참 우리가 이게 틀리게 알고 있거든요. 어? 이게 뭔가 하면 우리 속에, 우리 원래 우리 속에 있는 종교적인 행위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나이다. 지성이면 감천이다고. 그런 말을 예사로 해요. 우리 속에 이게 깔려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 열심히 했기 때문에 복을 주신 게 아니에요. 이미 우리에게 복을 받았는데 그 사람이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 마이크가 지금 있는데 마이크에 하면 큰 소리로 확대가 된다 하는 걸 아니까 마이크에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죠? 마이크를 대고 열심히 하니까 소리가 나더라. 이게 맞는 말 같지만 그건 그 정확한 말은 아니죠. 이게 마이크를 대고 말하면 소리가 난다는 게 믿어져서 갖다 마이크를 대고 말하니까 소리가 나는 거지. 마이크를 갖다 대고 열심히 한다고 소리가 나는 게 아니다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전원도 이어야 되고, 이거 지금 오늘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뭔가 이게 잘못돼서 그렇잖아요. 그럼 이걸 알고 고치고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복을 받는 길도요, 열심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십 장 이 절에 가보세요, 여러분. 십 장 이 절. 십 장 이 절에 십 장 이 절에 보니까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꼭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열심히 있다고 사람들이요, 무조건 그 사람은 열심히 있는 줄 알아요. 그러니까 바르게 양육을 못한다고요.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그 뒤에 뭐라고 했습니까? 올바른 지식에 따른 것이 아니라 그랬다고요. 올바른 지식이 중요해요, 이게. 그리고 삼 절에 뭐란가 하면요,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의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뭐지요? 복종을 안 해요. 여러분, 열심을 해도 하나님의 의에 오히려 복종을 안 하는 겁니다, 이거. 이거 자, 물어봅시다. 이 열심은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나쁜 거예요, 이거는. 왜요? 하나님의 의에 복종을 안 하기 때문에. 복종해야 되는데. 하나님, 여러분, 요, 그, 이, 이, 그 십 장 이 절 다시 한번 보세요. 십 장 이 절에 보니까 그들이 누구에게 열심히 있다고요? 하나님께 열심히 있지만, 예? 삼 절 마지막에 보니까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다 그랬단 말이에요. 이거 하나님께 열심히 있는데 하나님의 의에 복종을 안 한 자가 되고 말아요. 그래서 우리가요, 하나님께 열심히 있다고 그 열심이 다 옳은 열심은 아닙니다. 이걸 깨닫고 보는 눈을 가지는 것이 어, 어린아이의 신앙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요 눈이 안 열리면 어린아이 같은 신앙생활을 해요. 이 사람은 밥을 못 먹습니다. 젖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에게 하는 주로 한 이야기가 고린도전후서예요. 고린도전후서에 보면 구체적으로 이야기해요. 요래 살아야 된다, 이래 살아야 된다, 너가 다투지 마라, 싸우지 마라, 막 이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응? 심지어 교회에서 뭐 해야 되는 일까지도 다 낱낱이 가르쳐줘야 돼. 이거는요, 어린아이 신앙, 어린 신앙이에요. 그래서 이러면 하나님께 분명히 그랬습니다. 성경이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그 열심이 바른 지식에서 나온 열심이 아니고 이것이 자기 의를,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않고 자기 의를 이루기 위함이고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않는 잘못된 열심입니다. 틀린 열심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철저하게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참 이게요, 어, 다른 복음이 없다는 말을 여러분 깊이 깊이 생각하면요, 참 무서운 말입니다. 다른 복음이 없다고 갈라디아 일 장 칠 절에서 말씀을 했는데, 그리고 팔 절에 뭐라고 하면 다른 복음을 전하면요 천사라도 저주를 받는다 그랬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열심을 가지고 다른 복음을 전하면, 어, 다른 복음을 가지고 있으면요, 어떤 의미에서 지옥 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열심으로 살, 살아도 응? 다른 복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잘못하면 종교 생활하기 때문에 지옥 가게 돼요. 정확하게 예수를 믿지 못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요, 주여 주여 나더러 주여 주여 하고 여러 가지 기적도 베풀고, 그게 사단이 속이는 거예요. 그게 주님의 이름으로 기적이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예? 기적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막 주의 이름을 대단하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예, 굉장히 성경은 예수님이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놀라운 복음에 여러분 들어가야 됩니다. 어떤 의미에서요, 기도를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에요. 열심히, 기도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 열심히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눈이 열리면요, 이런 사람이 거의 구별됩니다. 그런데 목사가 이런 사람이 구별되지만 이 사람에게요, 직접 이야기해 줄 수가 상당히 없습니다. 여러분, 이 눈이 열려야 바르게 지도해 줄 수 있습니다. 바른 말을 해 줄 수 있고요. 그 사람이 잘 듣지 못한다 할지라도 자꾸 들으면서 믿음이 나기 때문에 자꾸 바른 믿음으로 말해야 됩니다. 꼭 여러분 기억하세요. 네? 열심히 했더니 주님이 복을 주신 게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내 위에 있다는 것을 깨닫고 천국은 침노해서 내가 그것을 설득당해서 내가 받아들이면 복을 받는 거예요. 이게 쉬워요. 쉬워요. 그냥, 그냥 믿으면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니까요. 그 믿는다는 것은요, 계시적인 믿음으로 믿는 겁니다. 내 마음의 감격과 감동으로 믿는 겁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이 하나님의, 저는 그 이제 우리 교회 찬양 사역자, 찬양하는 친구들이나 이런 친구들을 뭘 보는가 하면요, 말씀을 잘 듣는가 그걸 봅니다. 말씀을 듣는지 안 듣는지는 보면 알거든요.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의 안에서 열심히 돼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봅니다. 그래서 아, 말씀에 깨달음이 있는가 없는가, 그런 사람들이 사역자가 되어야 됩니다. 잘못된 사람들이 사역자가 되게 될 때 많은 영혼을 죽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요, 어, 율법이 말하는 게 이제 돌아갑니다. 로마서 삼 장에 보면, 로마서 삼 장에 보면요, 율법이 말하는 게 뭐냐? 율법은 사람의 입을 막고요. 첫째입니다. 두 번째, 심판 아래 있게 하기 위해서 율법이 있는 것입니다. 음? 다시 말하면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율법이 있는 겁니다. 율법의 목적입니다. 율법의 목, 율법은 지키라고 준 게 아닙니다. 죄 깨닫고 누구 찾아가라고요? 예수님 찾아가라고 주신 거예요. 그 구약의 예를 들면 이스라엘과 유다가 하나님을 참 순종하면 안 망했을 건데 하나님을 순종 안 해서 망했다고 표현하는 것은 정확한 표현은 아닙니다. 이스라엘과 유다는 망해야만 합니다. 이스라엘과 유다는 순종할 수 없습니다. 그걸 성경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과 유다는요, 아, 하나님께 불순종했기 때문에 봐라 저렇게 진노가 일어나고 포로로 잡혀갔고 막 어려움이 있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크게 전체를 보면 가면 이스라엘과 유다는 절대로 스스로 하나님을 잘 섬길 수가 없다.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하다. 인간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하다. 그 이야기를 성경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놓치면 예수님을 정확하게 믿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지키려고 하지 마시고 예수님이 내가 지킬 수 없는 것을 그분이 율법의 완성이 돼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구원하셨다는 것을 감격으로, 계시의 믿음으로 믿고 감사와 감격으로 우리는 사는 것이죠. 이십 절에 보세요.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어떻게 한다고요? 죄를 깨달음이라. 여러분 꼭 이해하시고 믿으셔야 됩니다. 이거 율법으로는 뭐 한다고요? 율법을 지켜야 됩니까? 지키는 거 아니라니까요. 지키라고 중에 율법을 지키려고 하지 말고 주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에 감격해 버리면 지켜지는 거예요. 그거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지켜집니다. 자, 이십일 절 이제는 근데 근데 여러분 이제는 율법 외에, 율법은 지킬 수 없는데 그러면 지킬 수 없는 율법은 제껴버리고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건 내가 만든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바울이 율법과 선지자들이 증거한 거다. 율법과 선지자들이 다 이야기해 놓은 거다. 그거. 어? 내가 만든 거 아니다. 뭐냐? 이십이 절 우리 같이 읽어보자. 시작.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여러분 믿으면 모든 자에게 미치는 의가 있는데 차별이 없대요.
차별 없는 의가 이렇게 옵니다. 저는 이 구절 때문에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때문에 로마서에 미치게 됐습니다. 이 방법이 아니고는요, 이, 저는 구원 얻을 방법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렇구나. 이 방법이 나를 건졌구나. 주님의 방법이구나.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다시 설명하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속량은요, 대가를 지불한 걸 말합니다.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 은혜는 값없이 주는 거지요. 그 뒤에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한번 우리 받아합시다. 값없이 의롭다 함을 받았다. 자, 의롭다는 말이 나올 때마다 뭘 생각해라고 했습니까? 제가 임마누엘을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내가 의로운 거는요, 내가 의로운 자다 뭐 이러기 위해서 의로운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와 사시기 위해서 의롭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값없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합니다. 이게 복이죠. 진짜 이거, 이거 알면요, 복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이게 믿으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그래서 값없이 의롭다함을 받았지, 여러분이 기도를 많이 했기 때문에 에? 의롭다함을 받은 게 아니에요. 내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이 내게 온 게 아니라고요. 값없이 복이 온 거예요. 이번 삐뚤어져도 말은 바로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 잘못하면 이거 틀린 거예요. 응? 한번 따라합시다. 값없이 복을 받았다. 그래야 되지. 내가 뭐 열심히 이거 했더만 복 받. 그러니까 이게 자꾸 종교생활로요, 이게 잘못된 말들 때문에 믿음, 말이 믿음을 가져오게 되거든요. 이 참 이게 이거요. 제가 이게 보면서 교회 안에 예수 믿는 모습들이나 이런 거 보면서요, 정말 고쳐놓기가 힘들어요. 뭐 이게 뭘 금방 들을 때뿐이야. 근데 요렇게 바뀌어야 됩니다, 여러분. 값없이 의롭다함을 받았다. 나는 아무것도 한 것 없이 의롭다함을 받았다는 사람은 교만해질 수가 없어요. 이 사람이 진짜 겸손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감격하는 사람이죠. 이게 잘못되니까요, 여러분, 이게 자기 과시, 값없이 의롭다함이 없는 사람은 죄책감이 생기게 됩니다. 왜요? 내가 해야 되기 때문에 정죄감이 오게 됩니다. 가볍다, 값없이 의롭게 돼야 정죄감이 사라져요. 정죄감이 오면요, 여러분 안에 반드시 비판이 옵니다. A 집사가 어떻고 B 집사가 어떻고 어떤 일이 어떻고 저거는 어떻고 담임 목사가 어떻고 반드시 비판 옵니다. 값없이 의롭다함을 받은 사람의 삶은요, 비판하지 말라, 이게 된다고요. 성경에 안 되는 걸 우리 보고 해라고 한 게 아닙니다.
예? 여러분, 이, 이 죄, 정죄감, 죄의식은요, 빙산과 같다 그랬죠. 보이는 것은 별로 안 보이는데 밑에는 부정적인 게 꽉 들어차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사람, 말 보면, 그래서 그 사람의 말을 하는 것 보면 그 사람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뭐가 꽉 들어차 있느냐. 예? 자, 이십오 절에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서, 그의 피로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로 삼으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어떻게 하려고요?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라. 여기도 먼저 우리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 이십육 절에 듣고 이때의 의로우심을 자기 의로, 자기도 의로우시고 예수님도 의롭게 하려 하심이라. 제가 이거 예를 많이 들었습니다. 한 남자가 여자를 사랑하는데 그 여자를 구출하기 위해서 악당 갱당에게 뛰어든다. 누구를 위함이냐? 이 남자를 위함이요. 둘째로 이, 이 여자를 위함이에요. 이런 이야기들을 했는데 바로 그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시면 그분이 의로우시기 위함입니다. 자, 이십칠 절. 그런즉 자랑할 때가 있느냐? 여러분, 자랑할 때 있습니까? 자랑할 거 없습니다. 어? 그럴 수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자꾸 우리가 행위를 주장해요. 그래서요, 지금 이 삼 장 이후에 사 장, 오 장, 육 장 보시, 나중에 보면서 보세요. 철저하게 행위가 아니는 것을 반복 반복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 보세요. 이십칠 절 다시 봅니다. 그런즉 자랑할 때가 어디 있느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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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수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 행위로냐? 아니다. 오직 뭐요? 믿음의 법. 믿음의 법으로 오늘도 풍성하십시다. 이십팔 절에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또 강조하죠. 이거요. 굉장히 강조합니다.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어떻게 해요? 인정한다. 율법의 행위는요, 이십 절에 보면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다 그랬습니다. 이십구 절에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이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된다. 율법 지키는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구원받는 자의 하나님입니다. 삼십 절에 할례도 믿음으로 어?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니라. 어? 그러면 율법이 필요 없는 거냐 또? 이런 말도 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필요 없다는 게 아니에요.
율법이 우리를 죄를 깨닫게 하고 하나님을 예수님을 찾게 해서 이 율법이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십 장 사 절에 가면 율법의 완성이 예수님이라 그랬는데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율법을 완성한 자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이 우리를 오히려 굳게 세우는 그런 역할을 한다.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는 율법을 지키는 자가 결국 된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지키지 말라고 그랬는데 예수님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 속에 크게 들어오면 이 사람은요, 율법이 말하는 믿음의 삶을 또 하게 되고, 그래서 나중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심판하실 때, 우리를 보실 때 이미 지킨 걸로 그렇게 우리를 보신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의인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를 의롭게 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과 부활의 생명을 가지고, 부활의 생명이란 말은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이 생명을 가지고 어, 실제적인 믿음의 삶을 하나님 앞에 사시고 이미 나는 복을 받은 자다 하는 것을 믿고 믿음의 행위와 믿음의 선포와 어, 믿음의 그런 담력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십시다.